전 미키마우스.
이거요?
네.
이거다.
그럼 이거 하겠습니다.
이거?
화려한 게 어울려요, 윤경이.
짜잔. 2등 3명. 셋이 고르자.
아, 잠깐만, 나 머리띠 하고 있잖아.
나는 오케이.
나 정해졌네.
정해졌네. 아니 이거 좋은 이거 할라 했는데.
귀여운 거, 귀여운 거.
진짜? 난 하트.
하트.
진짜 짜증나.
아, 근데 수윤이가 오늘 이거 하자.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오늘 티아라 하겠습니다.
아직 남은 게 많이 남아있네요.
좋아. 네, 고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는
뭘 많네.
이거는
잠깐만요.
이 닭은 왜 있는 걸까?
4, 4개 남은 거죠, 지금?
아, 4개 남았어.
상처받아. 4개 남은 거니까 어디 보자.
에?
에? 아니야.
아, 그 5개였어.
울어 울어.
저 이미 어제 충분히 이 친구와 함께 했기 때문에 <laughs> 제 머리가 텃밭이 되기
상처받았어. 인정 인정.
뭐 할 거야?
싫거든요.
네.
이거 괜찮대.
이거 그냥 얘는 뭐예요 도대체?
네.
이거 무슨 생각으로 갖다 놓은 거야?
이거 탓이라고.
수윤 나와. 나와.
진짜 누구야? 무슨 생각이셨을까?
이거 쓰고 무대 가능? <laughs> 언니 먼저 고르세요.
연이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겹치면 가위바위보 하자.
아, 좋다, 좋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이거는 소희가 벗어놓은
좋다.
네,
거죠?
소희가
소희가 쓰던 거.
네, 이건 소희가.
이렇게 이렇게.
자, 하나씩 해줄게요.
아니면 아, 좋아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셋. 저는 악마.
오, 안 겹쳤어.
어! 다행이다.
좋아요.
겹쳤어.
여러분 지금 전광판에 아까부터 해바라기를 가득 적어놓으셨는데 오늘
다행이네. 오늘은 없습니다.
해바라기는 마주보고 춤추는 사람이 힘들어요. 너무 웃기거든요. 안 돼요.
진짜.
얘가 안 씌워지면은 다른 걸 선택해 볼게요.
오케이.
잠깐만.
어제 해바라기 후기를 들었는데 춤출 때마다 펄럭펄럭 거린다고.
얘가 씌워지면 안 돼.
귀에서
와, 나 박수
맞아요.
기지개 소리가 들린다고.
치는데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
하는데 옆에 같이 이렇게 춤추고 있더라고요.
거의 뭐 목소리
발라드.
360도.
도움을.
아, 해바라기 친구 오늘은 이제 빠이빠이 하는 걸로.
깜짝 놀랬지 뭐야? 네, 오늘은 잠시 이게 괜찮나 모르겠. <laughs> 귀여워.
주련이 토마토 그 자체인데요?
어? 괜찮은데?
아, 토마토 자체라고?
귀여운데요? 잠깐만, 잘 써졌나 한번 봐볼게요. 굉장히 잘 안 써졌네요. 이거 뭐야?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
이거 잠시만요. 해바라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잘 어울린다.
이거 머리가 망가져서.
아, 그렇네.
이거 거울이야?
머리는 어때요?
아, 저 친구 얘요?
내심 기대하는 눈빛이 되게 많아.
왜 근데 친구들은 나한테만 이러는 거야?
아니,
자, 이거 써보기만 할게요. 이거 쓴다는 게 아니라 써보기만 한다고.
써보기만, 써보기만.
응, 써보기만 한다고.
조금만 뒤로, 조금만 뒤로.
아, 근데 이것도 이거 쓰면 또 마주볼 때 우참하느라 힘든데.
이 정도? 뒤에 리본 친구 때문에 살짝 한번 아래 묶어주실래요?
아, 리본.